네, 소개받은 Liner 허훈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 발표 주제는 방금 소개받은 대로 그 최근에 AI search, 뭐 agent search라는 단어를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이러한 제품이자 기술을 만들고 있는 Liner에서 이 제품을 어떻게 하면 더 어, 신뢰할 수 있고 되게 credible하게 만들 수 있을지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는 여정에 대해서 좀 기술적으로 소개드리려고 그 발표 주제를 가져왔고요. 저는 그 Liner에서 지금 technical lead로 맡고 있고 Liner 직전에는 카카오브레인에서 자연어 처리 연구하다가 최근에 이제 자연어 처리를 비롯한 연구 개발을 맡고 있습니다. 그 Liner에 대해 생소하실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Liner에 관련해서 가- 간단하게 소개를 먼저 드리면, 네, Liner는 그 에이식스틴지라고 안드레슨 호로위츠라는 그 미국에서 가장 큰 브이씨에서 이제 분기마다 GenAI native 어플리케이션 중에서 어떠한 어플리케이션들이 지금 consumer side에서 사랑받고 있는지에 대해서 그 랭킹을 매겨주는 그 작업을 하고 있어요. 에이식스틴지에서 삼월달, 구월달에 Liner가 각각 사 위, 구 위에 들 정도로 지금 AI 검색 엔진으로서는 미국, 미국을 비롯해서 사- 어, 세계적으로 사랑받고 있는 제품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신뢰할 수 있는 문서 그리고 신뢰할 수 있는 답변을 찾, 찾는 대학생 이상의 사용자를 타겟, 타겟으로 해서 제품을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거기 오디오 들어와?
AI 검색은 어, 저희는 이거 저희의 주관적인 해석이니까 그거는 좀 어, 양해 부탁드리고요. 검색 과정과 경험을 재개편하, 재개편하는 것을 AI 검색이라고 저희는 간주하고 있습니다. 그 일반적으로 검색을 통해 가지고 자- 내가 원하는 그 문서, 소스에 다다르기까지 이러한 과정을 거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처음으로 검색을 할 것이고, 그리고 문서를 선별하고 열람하고 탐색하는 거죠. 차근차근 가보면은 최근에 이제 기후동행 카드 많이들 쓰시잖아요. 기후동행 카드를 분실, 분실한 상황을 생각해 볼게요. 분실했을 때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를 찾고자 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후동행 카드 분실이라는 키워드를 검색을 합니다. 근데 사실 이것도 직관적이지만 어려운 게 기후동행 카드 분실이라는 특정한 상황에 대해서는 우리가 어떠한 검색어를 생- 생성할지에 대해서 직관적으로 떠오르지만 일반적으로 검색하실 때 생각해 보시면 검색어 어떻게 칠지부터가 되게 막막하잖아요. 그런 상황에 일단 검색어를 생성해가지고 검색하는 어, 과정이라고 봐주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검색을 하게 되면은 이 구글 서치, 그 search result page에 수많은 문서들이 이렇게 뜨게 되죠. 이 중에서 마침 어떠한 문서를 볼 것이냐, 이런 선별 과정도 지금 인간에게 맡겨져 있죠. 그리고 선별을 통해 가지고 어떤 거- 문서를 열람을 해도 될 거예요. 열람하고 열람하고 나서도 이제 새로운 문제가 바- 어, 발생하게 되는데 그 네이버 블로그 포스트 같은 것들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가 원하는 결과가 바로 나오나요? 그렇지 않죠. 기후동행 카드 분실에 대해서 우리는 그 정보를 찾기 위해서 문서에 들어오게 됐지만 처음부터 우리가 원하는 결과가 나오지 않습니다. 내면도 나오지 않아요.
이제 마지막, 스크롤 보시면 마지막이죠. 마지막에 다가서야지 이제 우리가 원했던 분실에, 분실했을 때 어떠한 approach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나오게 되는데, 이런 과정이 굉장히 지지부진하고 단조롭고 어, time consuming 한 거죠. 그럼 이걸 이제 AI 검색으로 줄이면서 생각해 보면은 사용자는 검색이라는 행위만을 하- 하면 되는 거고 나머지 에, 세 가지 methodology는 다 AI 에이전트가 대신해주는 과정을 어, 겪게 됩니다. 이게 Liner 제품인데 똑같이 기후동행 카드 분실이라는 검색을 치게 되면은 기후동행 카드 어, 분실을 위해서 어떠한 approach를 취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찾기 위해서 검색어 생성도 에이전트가 대신 해주게 되고요. 그리고 검색, 검색어 생성을 통해 가지고 문서를 어, 반환해 오게 되면은 이 문서를 선별하고 열람해가지고 최종적으로 탐색을 통해서 어떠한 어, 어떠한 본, 본문 내 어떠한 내용들을 통해 가지고 답변을 생성할 수 있을지 이런 것들을 이제 에이전트가 모두 대신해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정리해 보면은 전통 검색을 우리가 검색어를 떠올리는 것부터 문서를 선별하고 그리고 문서 내 유관 정보 탐색까지 모두 사람이 대신하, 사람이 수행하고 있는 영역이라고 한다고 하면은 AI 검색은 사람이 이제 intent만 전달하면 되는 거예요. 어떠한 것들을 내가 찾고자 하는지, 어떠한 문제를 수행하고자 하는지 이런 intent를 전달하게 되면은 좋은 검색어를 생성하고 문서를 선별하고 그리고 문서 내에서 유관 정보 탐색해가지고 답변을 생성하는 이 일련의 과정을 모두 기계가 대신 수행해주는 기술이 AI 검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원래는 여기까지가 저- 제가 주로 발표를 하던 내용인데 최근에 agentic search라는 단어도 많이 나오고 있다 보니까 agentic search는 또 어떠한 어, step forward가 있었는지에 대해 소개를 드리려고 가져와 봤어요. 일단 search, agentic search 이해하려면은 또, 또 세 가지 카테고리의 검색을 이해해야 돼요. Single search는 이제 최근에 노벨 물리학상을 그 제프리 힌튼이랑 홉필드 교수가 받으신 거 다들 아실 거예요. 그럼, 그럼 제가 이천이십사 년에 노벨 물리학상을 누가 받았는지 알려줘 라고 하는 거는 되게 single search예요. 그냥 검색하면 되잖아요. Nobel, Nobel Prize in Physics recipient 검색하면은 바로 나오겠죠. 그러면은 그 single search, 하나의 검색어만으로도 풀 수 있는 문제. 근데 이렇게 볼 수 있을 거예요. 노벨 물리학상과 노벨 화학상의 수상자를 알려줘 라고 하면은 일반적으로 두 가지 검색어가 필요하겠죠. 노벨 물리학상의 수상자를 알- 알고자 하는 것과 노벨 화학상의 수상자를 알고자 하는 것. 이런 것들을 저희가 그 multi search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가지 검색어가, 두 가지 서로 다른 검색어가 필요한 경우. 그리고 이제 마찬가지로 physics와 chemistry에 대해서 그 수상자 정보를 받아올 수 있겠죠. 마지막 agentic search가 조금 더 다른 영역이에요. 보시면은 어, 잘 안 보실 수도 있는데 그 노벨 물리학상의 수상자를 나한테 알려주고 그 수상자들의 notable student를 알려줘. 그 사람 다 교수니까 이 사람들이 이제 이 사람 밑에서 수학했던 유명인들을 알려줘 라고 하면 이제부터 복잡해지는 거예요. 그럼 이제 어떠한 식으로 문제를 풀어야 되냐라고 하면은 일단 그 physics 노벨 물리학상의 수상자를 알, 알아야 돼요. 그 recipient를 먼저 알아야 되고 그 recipient들의 그 notable student를 이제 그 sequential하게 알아야 돼요.
무슨 차이니까 이제 아시겠나요? 의존성이 생겼어요. 이제 첫 번째 검색을 먼저 하고 이 검색어의 결과를 알아야지만 두세 번째, 두, 두세 번째 그 task를 연쇄적으로 수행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이제 agent search라고 어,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라인에서 보면은 이, re, 이 recipient에 대해서 소개를 받고 그리고 recipient에 대해 알려주는 그 저 보면은 사람 이름을 안 적혔잖아요. recipient라고 적혔잖아요. 저 recipient는 첫 번째 task가 풀려, 풀려야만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뭐 이렇게 잘 풀린다. 이런 게 agentic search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agent search는 일반적으로 이 single search 이상을 넘어가는 것을 이제 multi search, agent search 쪽을 이 agentic search라고 그 포괄해서 부른다고 봐주면 될 것 같고요. 요 모든 것들이 다 근데 AI search 영역이긴 해요. 근데 AI 서치에서 더 어느 정도의 그 깊은 영역까지 대신 해줄 것이냐에서는 agent search까지 최근에는 많이 이제 각광을 받고 있는 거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런 기술을 구현하기 위해서 어떠한 component를 우리가 구현해, 구현을 해야 되냐라고 하면은 저희는 이런 아키텍처를 지금 지니고 있어요. 왼쪽이 이제 retrieval 시스템이고 오른쪽이 엘엘엠을 활용한, 활용한 에이전트 시스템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에이전트 시스템 먼저 소개를 드려보면은 저희는 첫 번째 태- 첫 번째 component로 이런 component를 구현해놨어요. 어, 보시면은 task decomposability를 decide 한다는데 그 사용자 질의가 들어왔을 때 어떠한 질의는 그냥 하나의 single search로 풀어내, 풀어내도 괜찮을 것들이 있고 어떠한 질의들은 뭐 여러 개의 검색을 생성하거나 이게 의존성이 있는 검색이다 보니까 의존성의 검색 task들을 수행해야 된다라는 것들을 판별할 수 있는 로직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 최초로 난이도를 파악하는 그 logic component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decompose task인데 아까 전에 그 multi 어, multi search라든지 agent search를 보시, 그 보신 분들은 기억하시겠지만 사용자 질의가 들어왔을 때 어떠한 sub 질의들을 할지에 대해서 에이전트가 직접 생성을 해냈었잖아요. 그런 것들을 해내는 역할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지난 십 년간의 재생, 재생 가능 에너지 동향과 미래 발전 방향 이런 task들은 굉장히 어려운 질의잖아요. 이런 질의를 풀기 위해서 그 에이전트가 직접 그, 그 sub task를 수행하는 거예요. 아, 이런 것들을 통합적으로 수행을 해야지 답변을 할 수 있을 것 같아 하는 sub task이자 sub 질의를 생성하는 게 여기 이제 decompose task, 뭐 todo maker, task decomposition 그렇게 많이들 부르는 task, 어, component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task parser는 좀 직관적이에요. 그 사용자 질의 혹은 sub 질의가 어, 그 task parser한테 입력되었을 때 어떠한 검색어를 생성해서 검색 문서 그 검색 엔진에다가 이제 검색을 하게 될지 검색어 생성하는 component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은 이제 어, 답변 생성인데 답변 생성하는 게 되게 쉬워 보이긴 하는데 되게 어려워요, 사실. 보시면은 답변에 인용이 하나하나 다 붙어 있잖아요. 인용이 그 문장 단위로 어, 어떠한 근거, 근거 passage에서 저런 답변을 생성할 수 있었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citation에 기반해가지고 generate 하는데 결국에는 검색 시스템 결과를 참조해가지고 신뢰할 수 있는 답변 및 근거, 오른 우측에 있는 근거까지 생성하는 게 요 마지막 component가 해주는 역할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왼쪽으로 가봐서 retrieval 시스템을 볼 수 있겠는데 서치 엔진은 직관적이죠. 생성된 검색어가 있다고 하면은 어, 그 검색어에 부합하는 문서를 retrieve 해가지고 반환하는 것. 이게 이제 검색 엔진. Retrieval 시스템이랑 검색 retrieval 엔진이랑 좀 다르게 생각하세요. Retrieval 엔진은 서치 엔진이랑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retrieval 시스템은 왼쪽을 이렇게 통합하는 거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두 번째 이제 필터 레이어는 어, 사용자 질의가 들어왔을 때 사용자 질의와 그 문서들 간의 유사도를 보는 거예요. 근데 단순하게 사용자 질의와 문서의 유사도만 보는 게 아니라 문서 간 유사도도 보는 거예요. 그 보시면은 그 구글 같은 검색 엔진을 보면은 되게 general purpose 엔진이다 보니까 어 diverse한 결과 많이 나와요. 예를 들어서 황정민 배우 치면은 황정민 아나운서도 나오는 그런 거 아시나요? 그런 그 동업이어 이런 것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문서 간의 유사도도 파악하면서 지금 뭔가 아홉 개의 문서는 유사한데 한 개의 문서, 예를 들어 홍정민 아나운서라는 문서는 지금 배우 홍정민 씨한테 부합하지 않는 것 같아 하면 이제 필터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문서와 사용자 질의가 유사도도 봐야 되지만 문서 내에서 발생하는 similarity도 봐야지 이제 적, 적절한 필터를 수, 어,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런 근데 굉장히 shallow한 거예요. 그 단순하게 embedding similarity를 풀 수 있는 거니까. 근데 조금 더 이제 깊게 가면은 이 ranker layer로 내려가 볼 수 있는데 ranker는 어 shallow하다는 게 모델 자체에 있어서는 되게 embedding 모델만 쓰는 게 아니라 이제는 랭킹에 특화된 랭킹 모델을 직접 사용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줄 세우기를 직접적으로 진행한 거예요. 이제 필터를 통해 가지고 뭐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것 중에 열 개 문서 중에 아홉 개의 유관 문서가 있다고 하면은 이 아홉 개의 유관 문서 중에서도 최종적으로 가장 가장 유관한 순으로 이제 정렬을 하는 거죠. 이런 것도 이제 유사도 및 관련성 혹은 더 나은 최신성 같은 것들을 파악해가지고 최종적으로 문서를 줄 세우는 과정이 이제 ranker가 하는 역할이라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이 component를 봤으면은 지금 그러면은 어 대충 이렇게 구현하면 되겠구나라는 감을 잡으셨을 텐데 뭘 더 해야 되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저희의 생각, 그 저희가 진짜 풀고 있는 문제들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나눠보려고 가져왔습니다. 일단 검색 엔진인데 이 시스템에서 결함을 만들어낼 수 있다면 가장 큰 결함은 결국에는 검색 엔진에서 결함이 생겼을 때 가장 큰 결함을 만들어낼 수 있을 거예요. 이거 되게 흔한 얘기잖아요. 그 garbage in, garbage out이랑 똑같은 건데 AI search, agentic search 뭐 어떻든 간에 에이전트가 얼마나 잘하든 간에 문서 자체가 정크 데이터면은 결국에 답변 자체가 맞을 수가 없어요. 그렇다 보니까 검색 엔진이 아직까지 우리가 어떠한 목적을 수행하는 데 있어서 병목으로 자리하는 케이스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거 실제로 뭐 RAG 만들어 보신 분도 아실 거예요. 뭔가 그럴싸하게 만들어낼 수 있지만 결국 retrieval 엔진이 제, 제 역할을 못하다 보니까 결과 자체가 만족스럽지 않은 결과를 많이 보셨을 텐데, 그 검색 에이전트에 있어서 엘엘엠이 할 역할은 결국에 추론과 답변 생성이에요. 이제 그 환각이라든지 성능상 병목 만드는 가장 큰 영역은 검색 엔진에 있다라고 저희는 바, 바라보고 있고요. 그래서 검색 엔진의 성능에 따라서 결국에는 이 검색 에이전트의 전반적인 성능의 어퍼리밋이 결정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어려움이 평가인데, 평가는 뭐 너무 클리셰이긴 하지만 또 소개를 드려보면은 저희가 지금 여러 추론 정보들, 어떠한 검색을 생성할지, 이게 얼마나 어려운 task였는지 이런 것들을 복합적으로 어, 판단해가지고 최종적으로 답변을 내놓고 있잖아요. 그래서 추론 정보들이 되게 많고 문서들도 되게 많, 어, 많이 이제 피딩을 하고 있는 상태에서 답변을 생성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아까 전에 제가 신뢰할 수 있는 AI 검색 엔진을 만들기 위한 연정이라고 했는데, 신뢰할 수 있다는 걸 어떻게 판단할 수 있을까? 이거에 대해서도 굉장히 question mark가 많이 던져질 수 있겠죠. 그리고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지금 GenAI라는 이 패러다임으로 넘어오고 나서부터는 모든 것이 비정형이 돼버렸잖아요. 인풋도 그렇고 아웃풋도 그렇고 비정형이다 보니까 과거에는 웬만하면 이제 뭐 에프원 스코어라든지 뭐 recall, precision 이런 것들을 할 수 있었던 측정들이 이제는 굉장히 어려워졌어요. 이게 두 번째고, 세 번째는 비용 최적화인데요. <clears throat> 이런 그림 많이 보셨을 거예요. 지피티 포오가 지피티 포죠. 지피티 포가 최초에 등장하고 나서 현재, 현재 지피티 포오가 될 때까지 <clears throat> 가- 가격이 얼마나 저렴해졌는지 이게 되게 굉장히 뭐 드라마틱하게 저렴해졌죠. 그래서 지난 일 년 반 동안 엘엘엠 비용 측면에서 비용 절감에 있어서 많은 어, 많은 변화가 있었던 건 사실이에요. 근데 이 제품을 지금 엘엘엠으로 만들어 보시는 분 계시나요, 혹시? 지금 네, production level에서 만들고 계시고. 네. Production level에서 만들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무리 저렴해져도 이게 스케일을 타면은 엄청 비싸요, 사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비즈니스 마진을 키우기가 굉장히 어려운 사업 구조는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비용 절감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사고하면 안 되잖아요, 우리가. 아, 어차피 오픈에이아이가 삼 개월 뒤에 싸게 해줄 거니까 비용 절감하지 말자라고 결정을 내리면 안 되잖아요, 엔지니어들이. 그러니까 저희가 저것들도 신경을 써야 된다라는 거고요. 그렇게, 그렇게 저희가 좀 집중하고 있는 영역은 크게 네 가지예요. 첫 번째는 검색 엔진.
그 최근에 에이전트라는 단어가 대중의, 대중들에게 굉장히 많이 침투하면서 뭐 search agent, legal agent, finance agent, 뭐 insurance agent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잖아요. 근데 이거를 조금 더 트위크해서 생각해 보면은 사실 에이전트가 중요한 건 아니거든요. 결국 legal agent, legal 데이터베이스가 잘 확보되고 legal search engine이 확보돼야 되는 거지, 에이전트가 잘 도- 동작한다고 legal에서 갑자기 뭔가 새로운 걸 만들어낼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게 엑스엑스엑스 에이전트의 중요한 거는 에이전트가 아니라 엑스엑스엑스라는 거죠. 이게 이제 현혹되기 굉장히 쉬운, 쉬운 것 같아요. 대중들이 에이전트, 뭐 브이씨들의 에이전트, 지원자들 에이전트 얘기하니까. 근데 엑스엑스엑스가 가장 중요한데 저희도 마찬가지죠. 저희는 이제 search agent를 만드는 기술사다 보니까 저희에게 가장 중요한 건 사실 에이전트도 중요한데 사실 검색 시스템도 잘 만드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 그리고 이제 또 검색에는 또 이제 또다시 분산을 해보면 검색도 네 가지 유형이 존재합니다. 첫 번째는 information search라고 해서 우리가 어떠한 정보 탐색을 하는 과정들이 다 information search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현재 브라질 대통령, 현재 아르헨티나, 아르헨티나 대통령 이런 것들 검색을 하는 것들이 특정 주제 관련 정보를 찾고자 하는 검색이고 이런 것들을 우리가 흔히 information search라고 부릅니다. 근데 이제 뭐 아이폰 십육인가요? 아이폰 십육과 갤럭시 최근 모델 비교 이런 것들은 commercial한 search이고 commercial한 search를 통해 가지고 어느 정도의 정보 수집이 되고 나서는 뭐 아마존 아마존에다가 그 뭐죠? 아이폰 십육 프로 이런 걸 검색을 해요. 이런 것들이 transactional search죠. Transaction으로 이어질 수 있는 검색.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navigational search. 이런 것도 아직도 많잖아요. 구글에다가 그냥 유튜브 쳐가지고 굳이 굳이 유튜브 맨 위에 들어가면 그, 그 들어가서 유튜브 가는 거. 되게 많이 하잖아요. 넷플릭스 검색에 넷플릭스 하고. 이게 크게 네 가지 유형으로 검- 나뉘어진 검색인데, 이거 저희, 저희의 그 카테고리가 아니라 일반적인 카테고리입니다. Liner는 이 중에서 information search에 집중을 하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아까 전에 제가 구글이 General Purpose Search Engine이라는 말을 잠깐 깔아놨었는데 지금 구글에다가 그 personalization, 개인화라는 단어를 영어로 쳐보면은 저런 그 문서가 걸려요. Personalization mall. 저기 들어가면 아마 예상키로는 내가 가입하고 나의 preference를 이제 입력하면은 나한테 맞는 상품이 추천되는 그런 사이트일 것 같아요. 근데 개인화라는 정보를 찾기 위한 사용자들, 사용자들에게 이런 문서들이 껴있으면 사실 원하는 결과를 받아보기 굉장히 어렵겠죠. 저것도 일종의 junk이자 노이즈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구글 스콜라 생각해 보시면 똑같은 검색어를 이제 네, 검색어를 입력을 하더라도 그 정보 탐색 관련된 이, 이 article만 나오도록 어, 설계되어 있죠. 그래서 이제 이 첫 번째가 저희가 이런 knowledge intensive한 질의를 다룰 수 있는 지, 지식특화 검색 엔진을 실제로 지금 구현을 하고 있습니다. 구축을 자체 자체 검색 엔진 구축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passive ranking인데 <clears throat> 아까 전에 제가 그 retrieval 엔진과 retrieval 그 시스템을 구분을 하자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신뢰할 수 있는 문서, 근거, 그리고 답변 생성을 위해서는 단순히 서치 엔진만 잘하면 되는 게 아니라 저 필터도 잘해줘야 되고 랭커도 잘해줘야 되고 뭐 parser도 잘해줘야 되고 그런 그 통합의 검색 시스템 자체가 잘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까 전에 ranker 같이 봤잖아요. 저희가 사용자 질의 해결하는데 가장 필요한 문서를 선별하는 랭킹 모델을 실제로 지금 학습을 해가지고 사용을 하고 있는데, 근데 사실 인용, 아까 전에 답변 생성했을 때 문장마다 어디서 이 문장, 생성된 문장이 근거를 가져왔는지에 대해서 이러한 유엑스를 설계해 놨잖아요. 그런 유엑스까지 가려면은 단순하게 문서 단위로 이제 랭킹을 수행하는 게 아니라 passage 단위로 랭킹까지 수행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단순하게 문서를 통합적으로 봤을 때 이 문서는 사용자 질의와 얼마나 relevant가 아니라 이 문서도 한번 해부를 해가지고 이 문서 중에서 어떠한 passage가 마침 이 질의를 를 답변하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 하는 이 passage 단위 re-ranking, re-ranking까지 수행을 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방식으로 저희가 ranker 모델을 많이 approach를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evaluation이고요. 평가 아까 말씀드렸죠. 신뢰할 수 있다는 개념을 어떻게 측정할 수 있을까? <clears throat> 일단 사용자의 그 인- 질, 질의 intent에 따라서 평가가 좀 달라져야 될 것이고, 그리고 검색어, 어떤 검색어가 지금 생성돼서 쓰였는지, 어떤 문서가 쓰였는지, 어떤 evidence가 또 마침 citation에 붙었는지, 이런 것들을 다각도로 이제 어, 종합적으로 분석을 할 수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이거를 계속해서 iterate 하려면은 결국에는 어떤 우리가 변화를 가했을 때 이 변화를 가해진 전체적인 아키텍처가 지금 스코어가 얼마나 나오는지 계속 돌릴 수 있는 benchmark dataset이 내부적으로 구축이 되어 있어요. 요거는 뭐 <coughs> 깊게는 다루진 않을 건데 자연어 처리를 오래 하신 분들은 그 Natural Language Inference라는 task에 익숙하실 거예요. Natural Language Inference가 어, 어떠한 문장이 있고 다른 문장이 들어왔을 때 이 둘, 두 문장 간의 논리 관계가 그 수반하는지 아니면은 아무 관계가 없는지 아니면 대척점에 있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평가하는 건데, 이거를 tweak해가지고 그 인용 같은 문제를 풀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생성 그 LLM 모델이 생성했던 그 클레임이 있고 얘, 이 클레임이 인용하고 있는 passage가 있을 거잖아요. 둘 간의 이제 논리 관계를 보는 거예요. 이게 factuality를 수반할, 수반시킬 수 있는 건지 이해되시나요? 네, 그러한 식으로 저희가 지금 문제를 많이 풀어나가고 있고요. 요거는 그 evaluation은 단순하게 저희 저희 주장은 단순하게 그 기업 내에서만 풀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우리가 우리가 그 주관적으로 풀 수가 있거든요. 아, 이 정도면 충분하고 이 정도면 우리 evaluation metric에 부합해. 근데 이렇게 푸는 것보다 좀 신뢰할 수 있는 기관과 협업하면서 좀 객관성 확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 에이치씨아이 Lab이랑 어, 협업 통해 가지고 지금 evaluation benchmark 구축한 작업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optimization은 어, 그 엘엘엠을 활용하는 에이전트 시스템을 구축하는 그 기업들이 일반적으로 세 가지 단계를 거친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첫 번째 phase 원은 되게 자명해요. 오픈에이아이든지 Anthropic, 뭐 구글의 Gemini 등의 이 mega provider들이 제공하고 있는 엘엘엠을 활용해서 어플리케이션 구현을 하는 거죠. 근데 이들도 어느 정도 펠트는 지원해요. Fine-tuning 지원하는 거 다들 아실 거예요. 근데 이제 이거를 좀 더 넘어가서 어 이거 오픈 소스도 우리가 활용해가지고 계속해서 뭔가 continuous하게 트레이닝 하고 싶은데 라는 것들을 이제 갈망을 하는 시기가 phase 투인데 이 갈망의 시기가 사실 현실적으로 녹록지가 않은 게 그냥 사실상 fine-tuning이나 post-training 같은 것들을 얼추 어디서 할 수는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 모델을 우리가 과연 어떻게 서빙할 것이냐. 대부분의 스타트업들은 서빙 엔지니어라든지 지피유 자원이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phase 투에서는 일반적으로 막 Together 에이아이라든지 Fireworks 에이아이 같이 그 inference optimization에 최적화된 그 provider를 사는 거죠. 모델을 제공할 테니까 너네가 서빙을 대신해줘. 그러다 이제 욕심을 조금 더 내보면은 야, 서빙도 우리가 할래. 서빙도 우리가 해야지 이게 경쟁력이 우리가 갈 수 있을 것 같아. 해서 inference optimization layer도 걷어내고 그냥 깡통 지피유 임대하는 거죠. 뭐 Lambda Labs라든지 지씨피 에이더블유에스라든지 깡통 지피유 임대해서 우리가 직접 서빙하려고 서빙 관련된 그 테크닉도 내재화하고 이런 식을 거치는 건데 저희가 지금 딱 phase phase를 넘어간 단계에 있고요. 그 fine-tuning 통해서 결국에 외부 모델 대비해서 비용이나 속도 경쟁력 있는 모델을 내재화하는 시도를 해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하면은 Liner는 이 search engine, passive ranking, evaluation, 그리고 optimization이라는 네 가지 어, task를 중점적으로 지금 다루면서 신뢰할 수 있는 검색 엔진을 더 강화하기 위해서 어, 노력을 해나가고 있고요. 뭐 시간 관계상 조금 마치면서 설명 그, 마, 그 마무리 멘트를 해보면은 그 어, 인텔 인텔의 씨이오 앤디 그로브가 어 뭐죠? 편집광만이 살아남는다라는 책에서 이제 inflection point라는 얘기를 되게 많이 해요. 그러니까 이게 변곡점이거든요. 기술적으로 변곡점은 언제나 찾아와요. 이 변곡점에서 기술적 변곡점은 결국 시장을 되게 송두리째 바꿀 수 있는 이러한 그 시도인데, 이러한 시도들이 시장에서 펼쳐지는 건데, inflection point에서 우리가 설정, 우리가 결정할 수 있는 게 두 가지가 있어요. Inflection point를 믿고 따르는 방법이 있고, 다른 하나는 우리의 과거 플레이를 그대로 믿는 방법이 있는데, 결국엔 지금, 지금 엘엘엠 시기가 그 inflection point인 거 다들 부정할 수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이 시기에서 우리가 어떠한 결정을 할 수 있을 것이냐. 그래서 저희는 결국에는 저 new paradigm을 따르면서 더 재밌는 문제를 많이 풀기로 결- 결정을 했고요. 이 inflection point를 따르기로 결정하면서 이러한 그 possibility의 cone에서 저희는 조금 더 가능한 미래가 아니라 가능하게 만들고 싶은 미래를 쫓게, 쫓기로 결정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되게 plausible future 혹은 probable future에 이제 관심을 가진다고 하면 저는 이제 그 preferable future에 관심을 가지고 있거든요. 보면은 이 preferable future는 저 plausible에서 조금 벗어나 있어요. 안 될 수도 있어요. 뭐 에이아이 검색이 정말 세상을 바꾸지 않을 수 있죠. 근데 믿, 믿어보는 거죠. 지금 이 시기가 아니면 저희가 믿음을 행할 수 없어요, 사실.
반추해 보면은 지난 십 년간 구글이 흔들렸던 걸 우리가 본 적이 없잖아요. 구글이 흔들렸던 걸 본 적이 없는 세- 세상에서 LLM 나오고 뭐 Perplexity, SearchGPT 나오면서 이 시장이 흔들리는 게 십 년 만이거든요. 이 십 년 만에 inflection point를 따랐기 때문에 이제 그 profitable future를 한번 꿈꿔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요- 저희는 이 profitable future를 꿈꿔, 꿈꾸면서 AI 검색을 지금 미국과 한국 시장에서 열심히 만들어 나가고 있고요. 그 시장에서 여러 도전 계속 하- 해나가면서 이렇게 커뮤니티 같이 공유도 하고 이러면서 성장하고 싶어서 그 제 발표도 도움 됐으면 좋겠고, 제 발표 듣고 또 재밌는 거 생각나시면은 저한테도 좀 알려주시면 <laughs> 저희도 성장하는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저희 지금 채용 엄청 적극적으로 하고 있어요. 엔지니어 채용 되게 적극적으로 하고 있고, 뭐 검색 엔진 만드시는 분들, 모델링 하시는 분들, 서빙하는 분들, 그리고 서비스 만드시는 분들 다 채용하고 있으니까 Liner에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네, 뭐 질문 있- 있는 것 같아서 질문 이어서 받도록 하겠습니다.